안녕하세요. 바이키 동대문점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하이브리드 제품이 저희가 할인 판매하려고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자, 앞에 보이시는 자전거는 일상생활용으로도 되게 많이 찾으시는 하이브리드 자전거입니다. 로드와 MTB하고 중간에 타협점인 이접이식 하이브리드 자전거고요. 자, 기어는 클라리스 등급의 8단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앞쪽은 이제 더블 크랭크가 장착이 되어 있고, 크랭크도 시마노 등급의 크랭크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총 16단의 기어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프레임은 알루미늄 소재로 되어 있고요. 핸들바는 riser bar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편안한 주행 포지션을 자랑합니다. 그리고 브레이크 시스템은 시마노 유압 디스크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네, 휠 사이즈는 700C의 사이즈를 가지고 있습니다. 타이어는 켄다 700에 35C 두께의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사이즈는 미디움 사이즈입니다. 네, 타실 수 있는 신장은 170부터 180 초반까지 타실 수 있습니다. 집에서 역까지 사용 용도로도 가능하고요. 집 앞에 마실이나 마트, 가까운 거리에 사용하기는 되게 최적화된 일상 하이브리드 자전거고, 가끔 이제 운동용으로도 마실 겸 나와서 운동도 하실 수 있는 하이브리드 자전거 추천을 드리고요. 네, 중요한 판매가죠. 이 판매가가 원래는 65만원인데 저희가 겨울 시즌 할인 이벤트로 인해 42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한 대 한정으로만 판매하고 있고요. 네, 미디움 사이즈입니다. 궁금하신 점은 바이키 동대문점으로 문의 연락 부탁드리고요. 영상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흥이었습니다.